이천십팔 년부터 대용량 십 기가 인터넷까지 출시됐지만 서비스 품질은 기대에 못 미친다는 지적이 있어왔습니다. 세계 최고 초고속 인터넷 강국이라고 하는데 여전히 소비자들의 체감속도 저하 논란이 반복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거 인터넷 속도가 너무 느려 제한이 걸렸나 하고 고객센터에 문의하면 원격으로 초기화했으니 속도가 다시 잘 나올 겁니다 라고 말하면서 귀신같이 십 기가비피에스 속도가 나오기 시작했던 기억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번에 케이티 등 통신사들에 대한 이러한 대대적인 공식 조사가 있게 됐습니다. 한 유명 유튜버가 사무실에 십 기가비피에스 상품을 신청해서 월 팔만 원 이상 넘게 내며 사용 중인데 어느 날 확인해보니 백 메가비피에스밖에 속도가 나오지 않다는 것이죠. 해당 유튜버는 아이티 전문가였기 때문에 여러가지 확인 후에 문제를 무난히 해결했지만 문제는 왜 소비자가 먼저 속도를 체크해서 알려줘야만 고쳐지는가입니다. 더 큰 병폐는 잘 모르는 소비자가 이의를 제기할 경우 어려운 아이티 용어를 쓰면서 일 기가비피에스보다 훨씬 못한 백 메가비피에스 속도를 이용하고 계시네요 라면서 예를 들면 그 중간 요금으로 측정해서 요금 감액을 해드리겠다며 마치 선심 쓰듯 증거 자료를 제출해도 케이티 측에서는 우리는 문제가 없다는 식의 태도를 고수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사용하는 내 집, 내 사무실 인터넷 서비스가 지불한 가격만큼 정상적으로 제공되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터넷 속도를 측정하시려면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NIA 홈페이지나 각 통신사 인터넷 속도 측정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엔아이에이는 인터넷 다운로드, 업로드 속도와 동일 상품 평균 속도, 지연시간 및 손실률 등을 보여주고 각자가 가입한 통신사 홈페이지에서도 로그인하신 후에 인터넷 속도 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와 SK브로드밴드, LG, U플러스 등 삼 개 통신사의 경우 각 요금제별로 다양한 인터넷 상품을 판매하고 최저 속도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똑같은 요금을 지불해도 초고속 인터넷은 서비스 특성상 사용 환경과 이용 형태 등 다양한 변수에 의해서 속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와 농어촌 등 서비스 지역이나 아파트와 주택 등 주거 환경, 엑스디엘에스, 에이치에프씨, 광랜 등 기술적인 방식, 시설 확충 여건의 차이 등으로 차이가 납니다. 또한 인터넷 트래픽 밀집도, 즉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오티티 서비스나 대용량, 고사양의 그래픽 게임 등에 따라서도 영향을 받기는 하죠. 집안에서 무선 공유기를 사용하는 과정에서도 공유기와 단말기 간 거리, 집안 구조에 따라서도 신호 강도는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소비자가 이 같은 속도 저하 환경에 사전에 대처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애초에 건물 설계 단계에서부터 인터넷 연결 방식이 결정되고 밀집도나 연결되는 장비 특성들을 소비자가 직접 선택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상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을 이용하다가 어, 인터넷 속도가 느리네 하면서 소비자가 직접 알아차리고 문제를 적시에 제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현재 통신사들은 정부가 이천이 년부터 도입한 인터넷 품질 보장 제도에 따라서 약관의 최저 보장 속도를 규정해두고 있습니다. 최저 보장 속도는 통신 삼 사 모두 요금제 기준 속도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케이티 고객은 삼십 분간 총 오 회 측정해서 삼 회 이상 최저 보장 속도 기준에 미달한 경우 보상 대상이 되는데요. 고객이 이의 신청을 하면 케이티 직원이 방문해서 정밀 측정 후 품질 미달이 확인될 경우 조치해야 하며 보상 금액은 측정 당일의 이용요금입니다. 또한 월 오 일 이상 품질 미달로 요금이 감면될 경우 할인 반환금 없이 해약할 수도 있습니다. SK브로드밴드 역시 오 회 측정에서 세 번 이상 최저 보장속도 밑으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그날 요금을 감면해줍니다. LG U플러스 인터넷 가입자의 경우에도 에스엘에이 테스트 후 요금 감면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인공지능으로 인터넷 서비스 품질 저하 원인과 장애를 사전에 탐지하는 솔루션 등이 시범적으로 적용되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인터넷망에서 품질 문제가 발생하면 해당 지역 네트워크 장비 기록을 엔지니어가 직접 분석해야 해서 상당한 자원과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인터넷 속도가 느려진 것을 체감했다면 소비자가 직접 인터넷 속도 측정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소비자의 불만은 광고한 만큼의 품질이 안 나오는 것도 문제지만 고객이 납득할 만한 설명을 성의껏 솔직하게 하지 않는 태도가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